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벤츠 S클래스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미비점이 있어서 보완을 좀 해서 다시 또 한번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가격하고 상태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제가 강추천드리는 차량 S600L 12기통 차량이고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몇 가지 몇 포인트 단점은 제가 보완을 아직은 안 했는데 보완을 해드릴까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께 드릴까 고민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세 정말 든든합니다. 휠 4개 복원 싹 했고요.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아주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판의 스크래치나 문콕이나 긁힘이나 이런 부분 없고요. 대략적으로 자세 한번 보여드리고 요 자세 보여드린 부분은 뒤쪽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600 그러면은 12기통이고요. S500에 S600 붙이시는 분들, 부터 V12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 요거까지 하셔야 돼요. 그러시는 분들, 이 머플러 있죠? 4구죠? S600은 4구예요. 이렇게 하셔야 벤츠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만 인정을 해줍니다. S600이구나 이렇게. 근데 S500에 V12 붙이고 요렇게 V12자 있죠. 요 V12 붙이고 그 다음에 뒤에 S600 이렇게 붙였다고 S600이 되는 건 아니고요. S600을 동경하신다면 이런 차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2009년 3월 17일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짧습니다. 11만 8천 킬로 아주 짧습니다. 엔진 상태 그만큼 값 제가 추천드릴 만한 차. 그 다음에 이 차가 10만 킬로 주기로 해서 점화 코일을 교체해 주는 게 좋습니다. 점화 코일, 점화 모듈 교체가 다 돼 있는 차량이다. 그러면 지금부터 돈 들어갈 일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타시다가 <laughs> 돈 들어갈 일이 있으면 제가 거짓말 한 것이 되잖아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한 번 정도는 내가 서비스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제가 판매한 차량에 대해서는 책임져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접근을 해 주시고요. 이 차 가격, 자, 가격을 보세요. 가격이 마이바흐 S500 출고가 2억 2천, S600 2차 출고가 2억 8천, 부가세 포함하면 3억이 넘는 차. 그 다음에 S650, S600의 마이바흐, 그러니까 뒷자리만 길게 하는 S650, 680 다 똑같은 차예요. S680, S650 마이바흐, S600 2차 다 똑같은 차예요. 그러면 마이바흐가 다른 점은 뭐냐면 출시 연도만 틀리고, 그 다음에 뒷공간 이게 5m 28cm인데 5m 50cm, 25cm 긴 것이 마이바흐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바흐만 찍혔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S650 마이바흐 요거 출고 가격이 2억 8천. 가격이 똑같아요. 이 차하고. 명차죠. 벤츠에서 출시되는 명차 승용차 중에서는 최고 명차 S600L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 다 보완이 되어 있고요. 자, 단점 부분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이드 미러 제가 교체 안 했어요. 양쪽 다. 근데 비가 새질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자, 양쪽 거 교체 원하시면 교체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테일 램프 하측에 살짝 살짝 이빨이 나왔어요. 요거 교체해달라면 교체해드리고, 아니면 자, 고객님 전화로 잠깐 스토리를 까먹었어요. 어디까지 설명을 드렸는지 까먹었네요. 자, 생각났어요. 자, 요 부분 사이드 미러 여러분들 교체해달라고 교체해드리는데, 그 다음에 여기 뒷 테일 램프 왼쪽에 이빨 나갔어요. 두 개. 그 다음에 또 단점 하나가 있는데 얼른 생각이 안 나요. 그거 해달라면 해드리고요. 그냥 가격으로 좀 절충해 주세요 하면 가격으로 절충해 드릴게요. 얼마까지? <laughs> 여러분은 절충해서 가져가시는 게 100번 낫습니다. 그냥 다시 되는 사항이거든요. 200만원 재상품화 비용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100만원 정도뿐이 안 들어요. 자, 상품화 하기가 힘드셔서 상품화를 해달라 그러면 상품화 완료를 해드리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200 강가에서 가져가시되, 그러면 S500 가격도 안 돼요. 자, 상세 사진 촬영 들어갈게요. 헤드라이트 상태 깨끗합니다. 범퍼 상태 스톤 칩 없고요. 후드 상태 스톤 칩 없고, 사이드 패널 완벽하고요. 휠 4개 완벽 복원했고요. 타이어 트레드 85%, 90%. 앞쪽 유리 스톤 칩 없고 있어요. 스톤 칩 있는데 깨알 만한 거 2개 있어요. 저거는 무시하시면 좋습니다. 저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패스하세요. 그건 모르시는 분이고, 자, 저거를 바꾸게 되면, 이 유리를 바꾸게 되면 순정에서 멀어져 버리는 거야. 순정은 방탄유리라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 교체한 유리는 그냥 저기 드라이버 같은 걸로 탕 치면 깨지는 유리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짓말 아니고 시험을 해보시면 돼요. 저는 시험을 했어요. 폐차할 차 갖고 해봤어요. 정말 맞아요.
강도가 틀려요. 100만원 대 30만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 그 swirl 마크 잘생기는 부분이죠. 깨끗해요. swirl 마크 없어요. 이런 거는 자동 세차기에 들어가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제가 원래 차분하게 말씀드리는 타입인데 여러분들이 너무 차분하다 보니까 지루하다. 어떤 사람은 젊은 분들이 되게 그래. 젊은 분들이 아이고 두 배속으로 봐도 되겠네 뭐 이런 말을 하셔서 제가 조금 자꾸 급해져요. 마음이 점점 빨라져. 그것도 이해해 주시고요. S600 12기통 CC 용량, 엔진 용량은 여러분들 아시죠? 뒤쪽에 단점 하나 없습니다. 우측으로 돌아갈게요. 우측 단점 없어요. 단점 하나 있는 거 제가 얼른 생각이 안 나서 문콕, 스크래치 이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썬팅 단점일 수도 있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완벽해요. 또 몰딩 라인 요거 부식 없어요. 부식 좀 더 깨끗하게 해줘 그러면 더 깨끗하게 해드리는데 의미가 없어요. 이거보다 더 깨끗이 할 수는 없어요. 자, 요렇고요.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기가 막힐 겁니다. S600이 소리가 이래 이렇게. 자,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뿐이 안 탔으니까 3억짜리 보통 지방에 아파트값 한 채 값으로 출고된 거. <laughs> 연식은 좀 됐죠. 세월이 지났으니까 아파트는 가격이 올라가지만 차는 떨어지잖아요. 그 단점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실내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 그대로. 요 정도면 질감 같은 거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깨끗하다. 거의 여기 단점 하나 또 내가 말씀 못 드린 거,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변했어요. 요거 내가 구해 드릴게요. 구해는 드리는데 이걸 탈거할 때 가서 공업사에서 핸들 쪽에 미미 교체할 때 요거 교체해 주세요. 그러면 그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말씀드리고요. 여기 썬팅이 살짝 긁힘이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거 교체해달라면 교체해 드릴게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리는 타입이에요. 저는. 이 부분 보면 깨끗한 정도 보시면 읽어주셔야 돼. 다른 차들하고 비교해서 깨끗하죠? 정말 깨끗한 겁니다. 이거는. 자, 암레스트 여기 되게 울어요. 이거 울지 않았어요. 울지 않았고요. 핸들 이 부분 까지지 않았어요. 양쪽 다 깨끗하고요. 시동을 걸게요. 시동 거는 소리 보시고 천정 먼저 보여드릴게요. 천정은 가죽이잖아요. S600은 트윈 선루프고 이렇고, 요거 선루프가 고장이 났었어요. 제가 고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상품화 작업 몇 포인트를 더 해서 사진 촬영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선루프 고장나서 안 되시는 분들 저한테 오세요. 그리고 요거는 말씀드리면 안 된다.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괜히 또 뭐 해줘 뭐 해줘 막 하셔서. 자, 시동 걸게요. 시동 거는데 <clears throat> 시동 소리 잘 들으세요.
자, on하니까 에어컨 돌아가죠. 바람빼, 이거 에어컨은 일단 끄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보세요. 계기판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밖에서 들어오는 엔진 시동 소리를 들으세요. 자, 뭔가 틀리죠. 아주 부드럽고 깔깔하지만 S600에서 벤츠에서 이 소리가 나는 거는 명품이에요, 명품. 자연흡기 차량. 그것도 자, 하이패스 단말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 밖에는 블랙박스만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가 여기 안 보이잖아요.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있는 거고요. 이 DVD changer 있는 거고요. 그것도 또 앞에 고객님께서 DVD 3장을 넣어 놓으셨네. 그냥 여기가 좀 깨끗해. 깨끗한 거 보시죠. 그대로 시트 상태 보세요. 깨끗하죠. 이게 11만 킬로 뿐이 안 탈 경우에는 이런 현상이 오는 거죠. 이게 하부 부식이 온다거나 미미가 손상이 돼서 뭐 덜덜덜덜 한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단지 몇 군데 사이드 미러 <laughs> 거나 이빨 나간 거 요런 거, 이게 단점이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모든 기능 설명드릴 이유는 없죠. 사유도 없고. 자, 이 상태에서 실내 1열 보시고요. 그 다음에 2열로 가겠습니다. 고소도도 클로징 되는 거고요. 2열로 가겠습니다. 2열 S600은 요렇죠. 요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전동 햇빛 가리개 올릴게요. 앞에서 잠겨 있네요. 앞에서 잠겨 있어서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작동이 안 됩니다. 여기 빨간불 들어온 게 잠긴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면 풀리고요. 자, 모든 좌석에서 도 이렇게 작동이 되는 겁니다. 우측은 올라가 있어요. 우측 내려볼게요. 우측 내려가죠. 그 다음에 천정 썬루프 상태, 그 다음에 트윈 모니터, 모니터가 깨끗해요. 뒷좌석은 아예 뭐 이거 연수에 무색하게 너무 깨끗해요. 이거는 이 차 지금 상태는 너무 깨끗해요. 정말 깨끗해요. 자, 뒷좌석 뒷 등받이에 신발이 긁히고 뭐 했을 거예요. 틀림없이. 요건 살짝 자국 있네. 뭐가 긁힌 게 아니라 뭐가 묻었어. 껌 요거 제거를, 아, 우리 상품 맛집에서 참 이럴 때 제가 민망해. <laughs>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하다가 저런 것 눈에 나도 몰랐는데 탁 튀잖아요. 민망스러워. 자, 천정 상태 깨끗해요. 여기 지저분해 보이죠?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게 세무 가죽이라 이래요. 세무 가죽. 하이지잖아요. 세무 가죽. 세무 가죽이 열 차단율이 좋아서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검정색 세무 가죽, 여기는 회색 세무 가죽. 썬루프 작동. 썬루프 고쳤어요. 이거 고친 거예요. 작동 안 되는 거 고쳤습니다. 뒤쪽에도 메모리 시트 있고 통풍 시트는 해. 엉덩이 등받이 땀 쭉쭉 빼주죠. 그 다음에 뒤쪽에 이렇게 보시고 ambient라고 그러죠. 무드등 360 쫙 돌아가는데 지금 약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제가 라이트를 켰어요. 그래서 요게 좀 죽어서 좀 무색하게 나오는 거고요. 양쪽에 모니터가 깨끗하다는 건 뒷좌석에 사람을 안 태웠다는 얘기고요. 여기는 시트 조정 버튼, 그 다음에 내비 조정 버튼, 그런 부분입니다. 자, 뭐 냉장고는 없고요. 자, 뒷좌석에도 뒷좌석 너무 깨끗해. 이건 진짜 너무 깨끗해. 한마디 저기 뭐야, 과장이라기보다 여러분들 뒷좌석 너무 깨끗해요. 자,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S600의 전동 트렁크고요. 전동 트렁크 바닥 깔끔하죠. 오염이 되지 않았어요. 이게 사용감이 좀 나오는 차하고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이 차는 조수석 판금 하나 있어요. 무사고 등급, 성능검사 올양호, 양호. 자, 전동 트렁크 잘 닫혔고요. 뒷모습. 그 다음에 엔진룸은 열어봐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엔진 소리 그냥 들어보시죠. 엔진 소리. 자, idling 상태의 엔진 소리입니다. 엔진 소리. 이 그릴 쪽으로 새어나오는 엔진 소리 그대로 담습니다. 엔진 소리 이 정도면 일반 차량 소음하고 똑같다 보시면 되세요. 자세 한번 더 담으면서 자세 좋죠. 은색을 선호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자연흡기 차량에 이게 그냥 W222처럼 터보 엔진이 들어갔느니 무슨 이런 그 엔진에 무리가 가는 그런 경향을 담은 그런 엔진이 아니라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벤츠 S600, 벤틀리 S600, 그 다음에 롤스로이스 S600 고장나면 무섭겠죠. 고장 나도 제일 심한 게요, 10년에 한 번, 10만 킬로에 한 번 점화 모듈하고 점화 코일 교체예요. 이건 교체가 된 차예요. 제가 증빙해주고 당분간 여러분들한테 애를 먹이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성심성의껏 요거 여기 영상 여러분들은 keeping 하셨다가 나중에 왜 안 도와줘 뭐 이러실 테니까 그렇게 할게요. 자, 자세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차 깨끗해요. 정말 깨끗해. 강추천드려요. S600 중에서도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아주 추천드리는 차. 자, S600 촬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922.